교회에서 주관하는 한우리 일 년 성경통독 모임에 추가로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열왕기상이 시작되는 이번 주 금요일인 삼십 일부터 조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및 문의사항은 민두식 목사님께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신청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을 위해 교회에서 도움을 드립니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교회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보기도팀에서 주관하는 중보기도 요청 링크가 교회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새롭게 개설되었습니다. 기도 요청을 원하시는 성도님들은 누구나 언제든지 신청하실 수 있으며 접수된 기도 내용은 비밀을 유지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중보기도부장이신 서상철 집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허진 목사님께서 오월 구일 주일 예배 후에 자매교회인 샌안토니오 한마음 침례교회 동역을 위한 국내 선교사로 파송되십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과테말라에서 신학교 사역을 하시는 최남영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선교사님 내외분이 섬기고 있는 신학대학원과 선교사 자녀를 위한 기독학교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주님께서 힘을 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선교사님 내외분의 영육이 강건할 수 있도록, 코로나 사태로 대학 진학이 일 년 늦어진 채 부모님 사역을 돕고 있는 아들 한월 형제가 내년 대학 진학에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경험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우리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세요.